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안정권 대표 하면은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올려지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안정권 대표 하면은 본인이 전라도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2030 지지자들과 전라도 광주에 내려가 광주시청 앞에서 5.18 공적 조서 까, 까, 까를 외쳤던 불굴의 멸공의 반공의 멋있는 기계가 가장 먼저 떠올려집니다. 그동안 안정권 대표 우리 2030 젊은이들에게 얼마나 반공의 의지, 필승의 의지를 얼마나 피력을 했습니까? 안정권 대표가 드디어 이번 4.10 부정선거에 정면에 등장을 했죠. 자, 지금 부정선거 안정권 대표의 집회 난리가 났습니다. 18일 삼각지 집회, 안정권 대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의 일침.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그전 소식부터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관위 채용 비리에 분노하지 않을 사람이 없습니다. 선관위의 채용 비리는 명백합니다. 이것을 부정선거와 이어내야 합니다. 선관위를 죄의 집단으로 만들어 그들이 국민적 감사를 불허하지 못하도록 무력화시킨 이후에 해야 합니다. 안정권 대표의 연설문 일부 발췌. 안정권 대표가 연일 4.10 부정선거와 관련해 집회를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집회가 점점 규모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삼각지 부근에서 했던 안정권 대표의 명연설문. 안정권 대표는 집회는 젊은이들이 나와야 합니다. 여론은 선동하지 않으면, 국민적 지지를 이끌어내지 않으면 죽은 집회입니다. 제가 선관위를 찢어버릴 테니 부정선거는 여러분들이 밝히시면 됩니다. 민경욱 위원님 대장하고 황교안 총리가 옆에 서서 옆에서 해야 하며, 여기에 강용석 전 위원도 나오시고 또 포렌식 하시고 공병호 박사가 그 결과를 발표하시면 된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아울러 그러니까 그 대문을 누가 여느냐라는 겁니다. 저를 데려가십시오. 저는 자격이 있습니다. 내가 이 바닥에 뛰어든 이상 선관위는 큰일 났다고 보면 됩니다. 나라를 망쳐 놓았습니다. 주인된 권리가 가장 꽃을 피는 것이 바로 유권입니다. 유권이란 내가 주인으로서 이 나라의 일꾼을 내 손으로 투표할 아주 신성한 권리입니다. 즉 유권 그 자체가 선입니다. 우리가 싸워도 어떤 것이 잘못됐고 어떤 것에서부터 잘못됐는지 분석하고 적을 잘 알아야 하고 또 집회는 젊은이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할 것입니다. 이어 안정권 대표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정의로운 유권을 가지고 이재명에게 정의를 표할 건가요? 윤석열에게 정의를 표할 건가요? 있는 그대로 무게추를 달아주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선관위라는 집단은 그 어떤 것에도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저울을 무게를 다는 역할 외에 하면 안 됩니다. 선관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저울을 가지고 사기치는 것을 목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정의를 재는 선관위의 저울이 고장났다고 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겠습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고기를 사게 되고 썩은 고기가 내 식탁에 올라와 내 자식들의 목구멍에 올라가 내 자식들의 몸에 병을 만들고 내 가족을 몰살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관위라는 유권의 저울은 반드시 정직하고 공명하고 고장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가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이 지극한 상식에 선관위라는 저울이 고장을 난 증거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저울을 폐기시키고 좋은 저울로 바꾸는 것이 상식 아닙니까? 그러면 지난 4년 동안 이 선관위라는 선거관리위원회에 저울이 고장났다는 증거가 차고도 넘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정의 앞에 한 몸 아닙니까? 제가 이 집회를 하는 것이 대한민국에 민폐를 주는 것일까요? 그러면 이 집회는 그동안 부정선거와의 싸움에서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려고 하는 젊은이들 몸부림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지난 4년간의 억울함과 민경욱이라는 사람의 억울함을 풀어줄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앉아서 싸워서 죽을 것입니까? 일어서서 죽을 것입니까? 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정권 대표는 조만간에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을 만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안정권 대표는 부정선거 특별조사단 위원회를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상조사위원회에 민경욱 위원이 들어가시고 전광훈 목사, 황교안 총리, 강용석 씨도 들어가십시오. 투쟁과 제도권에서 싸움을 분리해야 한다고 안정권 대표는 강조했습니다. 안정권 대표는 계속해서 아울러 지난 4년간 부정선거 증거가 넘친다는 것을 외쳤다는 이유로 제도권에서 외면받아온 민경욱, 황교안 전 총리, 이것은 좌파를 탓할 게 아니라 무능한 우리 우파를 탓해야 합니다. 부정선거에 이제까지 오신 분들 보셨겠지만 저는 절대로 이렇게 싸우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음부터는 선관위의 부정채용을 가지고 젊은 사람들을 다 끌어낼 것입니다. 라며 그전에 4년간의 부정선거 집회보다 앞으로는 진일보한 집회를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정권 대표는 계속해서 선관위 자기 아들, 딸들을 여기저기 채용해놓고 디지털 포렌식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 몰카 특검, 채상병 특검은 하자고 하는데 아빠 찬스 낙하산 부정채용은 나와 있는 것을 가지고 선관위를 특검을 왜 못하겠습니까? 선관위를 찢어버리고 부검을 하면 됩니다. 아빠 찬스 선관위를 특검하라고 민주당에 요구하겠습니다. 선관위의 채용 비리 이미 걸렸습니다. 노트북 포렌식 조작이 걸렸습니다. 증거 조작 걸렸습니다. 선관위의 무소불위 법 위에 군림하는 것을 국민들 앞에서 자백한 것입니다. 이것을 몰라 젊은이들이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선관위 사무총장 아들이 세자로 불리고 전라도에 있는 모 선관위는 딸, 아들, 사촌의 이정 사촌까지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의 세금을 쪽쪽 빨아먹고 있는데 괜찮겠습니까? 선관위 부모 애들은 선거 때만 되면 임시적으로 200만원, 300만원 봉급을 용돈 받듯이 받고 있습니다. 일도 안 하고 쪽쪽 국민 세금 빨아먹고 있는데 2030 젊은이들 니들 괜찮냐? 안 억울하냐? 이런 조직을 쳐다봐도 괜찮냐? 이재명 민주당 그 좋은 특검 안 하냐? 라고 말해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얼마 전에 삼각지에서 했던 명연설이죠. 자, 여러분, 이날도 이제 비가 부슬부슬하게 오지 않았습니까? 비가 부슬부슬 오는 속에서 비를 맞아가며 안정권 대표가 이제 연설을 했지요. 당시에도 많은 우리 국민들이 안정권 대표의 이 집회 함께하지 않았습니까? 자, 하나하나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자, 아빠 찬스 선관위 특검 페스티벌 포스터. 제3회 아빠 찬스 선관위 특검 페스티벌 1200 선관위 10년 경력 채용 위반 1200건에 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단군 이래 최악의 채용 비리 발상지 선관위를 해체하자. 2024년 5월 18일 토요일 3시 30분 오후 삼각지역 11번 출구 지구대 앞 후원계좌 486-1948-0815 기업은행 486-1948-0815 기업은행. 자, 이 유조가 강조하는 게 뭐냐? 자, 삼각지에서 5,000명 찍고 여의도 가서 국계들을 조져서 선관위 특검이 갈 수 있도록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안정권 대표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을 향한 안정권 대표의 이 뭐라고 그럴까요? 절규라고 해야 될까요? 듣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오늘 정말 집회 그림이 멋지게 나오는 날입니다. 윤석열이 이 장면을 보면 피가 끓어야 됩니다. 한동훈이가 이 장면을 보면 피가 끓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어떤 세력과 어떤 사람들도 내 것을 달라고 데모하지 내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서 비 맞아가며 데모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뿐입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대한민국이 정말로 쓰러질 듯이 망해간다 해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마지막 대한민국 국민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대통령 한 명에 기대면서 나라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행동력, 여러분의 양심을 여러분의 자식들이 이어가며 이 나라가 유지되는 겁니다. 오늘 정말 집회 그림이 멋지게 나오는 날입니다. 윤석열이 이 장면을 보면 피가 끓어야 됩니다. 한동훈이가 이 장면을 보면 피가 끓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어떤 세력과 어떤 사람들도 내 것을 달라고 데모하지 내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서 비 맞아가며 데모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뿐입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대한민국이 정말로 쓰러질 듯이 망해간다 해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마지막 대한민국 국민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대통령 한 명에 기대면서 나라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행동력, 여러분의 양심을 여러분의 자식들이 이어가며 이 나라가 유지되는 겁니다. 오늘 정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